천이백 미터 제이 경주 출발했습니다. 한가운데서 육 번마 메니스피어 좋은 출발, 바깥쪽에는 십 번마 푸른 나래가 따라붙습니다. 안쪽 사 번마 티즈 석세스 거리차 좁히면서 삼 위로 추격합니다. 바깥쪽에 사 번마 티즈 석세스 바깥쪽 공간 한가운데 파고들고 있고 선두는 육 번마 메니스피어, 이 위까지 추격하는 사 번마 티즈 석세스, 삼 위는 십 번마 푸른 나래, 사 위는 이 번마 비플라워 안쪽에서 따라붙습니다. 오 위는 삼 번마 블러드문 바깥쪽, 그리고 그 뒤쪽에는 일 번마 금마위티, 일 번마 금마위티와 칠 번마 차돌런, 구 번마 천적캣, 이렇게 세 마리가 육, 칠 위 추격하며, 추격하고 있습니다. 이제 안쪽에 육 번마 메니스피어 반마신, 바깥쪽 이 위 사 번마 티즈 석세스, 거리, 거리차 머리차까지 좁혀지면서 사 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들어섭니다. 직선주로 육 번마 메니스피어 한가운데 있습니다. 바깥쪽 이 위는 사 번마 티즈 석세스, 삼 위는 일 번마 금마위티가 안쪽, 그리고 바깥쪽에서는 삼 번마 블러드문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안쪽에서 삼 마신 앞서 있는 육 번마 메니스피어, 남거리 백팔십 미터, 이 위는 사 번마 티즈 석세스와 바깥쪽에 올라오는 삼 번마 블러드문, 그리고 십일 번마 고저스 서브가 거리차를 좁혀옵니다. 육 번마 메니스피어 단독 선두의 이 위 다툼, 사 번마 티즈 석세스, 그리고 삼 위는 삼 번마 블러드문, 사 위는 십일 번마 고저스 서브 모습 보이면서 결승선 통과해 나갑니다. 천이백 미터 제이 경주 메니스피어 초반 선두 접전에서 곧바로 치고 나오면서 결승선 직선주로까지.